마라나타. 네, 캠프 스케치 잘 보셨나요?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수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전국 어린이 캠프가 무사히 진행이 되었습니다. 캠프 기간 동안 저는 보조교사랑 폐막 공연팀에 속해 있어서 또 그곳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다른 분방 교사들이랑 그 공연팀에 함께했던 형제 자매들의 귀한 간증도 깃들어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서서 사진 하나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혹시 어렸을 때 햄버거 놀이 한 번쯤 해보셨나요? 네, 저도 많이 해봤는데요. <laughs> 그 밑에 있는 친구가 힘드나요? 아니면 위에 있는 친구가 힘드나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밑에 있는 친구가 훨씬 힘들고 아프고 그렇죠. 그래서 다들 밑자리를 피하려고 하고 위에서 편하게 누워 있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힘들 뿐더러 아주 중요한 위치이기도 하죠. 밑자리에서 튼튼하게 받쳐주지 않으면 금세 무너져 내리고 또 금세 다치곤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번 전국 연합 어린이 캠프를 준비하는 기간 동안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 한 구절을 보여주셨는데요. 에베소서 2장 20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말씀에서 보신 것 같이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그 돌은 참 굴러다니는 평범한 돌이 아니라요, 아주 견고한 반석입니다. 그 견고한 반석이 있었기에 그 완벽한 또 승리가 있었기에 그 위에 복음이 세워지고 또 교회가 세워지게 됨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모퉁이 돌 위에가 아니라요, 밖에 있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교회가 금세 무너져 내리겠죠. 말씀에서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 그의 안에서, 주 안에서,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어디 안에서라는 구절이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밖이 안이 아니라 밖이라면 그리스도 밖에서 행하는 그리고 세워지는 모든 일들은 무의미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제7회 전국연합 어린이 캠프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캠프였기에 참 귀하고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강원도 원주에서 캠프가 이렇게 진행이 되어서 3시간 반 동안 버스를 타고 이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laughs> 옆에 있는 아이들이랑 같이 기린로 아이들이랑 정읍근부 아이들이랑 함께 버스를 타고 이동을 했는데요. 이렇게 해맑은 <laughs> 아이들의 표정을 보니까요, 어렸을 때 어린이 캠프 가던 기분이 떠오르더라고요. 선생님은 어떨까, 친구들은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왔는데 옆에 정읍근부 아이들에게 물어봤어요. 제가 기분이 어떻냐고. 그러다 보니 그렇게 이제 물어봤는데 아이들이 너무 설레고 긴장돼가지고 잠을 30분밖에 못 잤다고 저에게 <laughs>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만큼 참 설레고 기대되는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저도 그 기분을 느껴보라고 친절하게 아주 잠에서 계속 깨우더라고요. 네. 새벽 4시, 어제 새벽 4시에 잤는데 피곤해 막 찌들어 죽을 뻔했는데 이제 옆에서 지민이랑 이제 민준이가 친절하게 <laughs> 계속 깨우더라고요. 네. 그렇게 한 10분 정도 쪽잠을 자니까 어느새 강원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도착을 하니까요. 분반 이름들이 좀 색달랐어요. 이번 캠프는. 성경 속에 있는 인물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나오기도 했고 순교자들의 이름도 나오기도 했습니다. 또 카타콤, 두기고 이렇게 성경 속에 있는 지명들 뿐만 아니라요, 맥킨토시, 짐 엘리엇, 조지 밀러, 허드슨 테일러처럼 저희 브레드린 모임의 형제님들 그리고 순교자 이름들도 분반 이름에 적혀 있어서요. 이 이름들을 통해서 오늘날까지 교회가 이어진 과정들을 아이들이 또 기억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공식적으로 분반 아이들이랑 함께했던 시간들은 레크레이션 시간부터였습니다. 이렇게 즐겁게 레크레이션을 한 뒤에요, 전체 말씀 시간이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 사진을 보시면요, 정말 넓죠. 아이들도 한 320명 정도 왔다고 들으셨을 텐데요. 이렇게 너무 넓다 보니까 전체 말씀 시간이 좀 걱정이 되었습니다. 1학년부터 4학년은 비교적 앞자리에 있고 5, 6학년은 뒤에 앉았는데 캠프장 대강당에 있는 음향 시설이 이 넓은 공간을 다 충족시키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리 좋지 않아서 5, 6학년이 앉은 곳은 마이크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못 알아듣는 내용까지 생기다 보니까 아, 이거 정말 쉽지 않다. 아이들이 말씀에 집중하기가 너무 어렵겠다 라는 생각이 들자마자 아이들이 옆에 있는 아이들을 보니까 말씀 시간을 집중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함께 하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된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후 교사와 함께하는 시간을 또 가졌는데요. 자기소개도 이렇게 나누고 분반 목표와 규칙도 알아보는 시간을 이렇게 가졌습니다. 그리고 캠프 기간마다 아침마다 이제 기상 미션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불을 정리하고 이불 앞에서 사진을 찍고 그리고 손가락으로 별 모양을 만들어서 찍기도 하고 이렇게 돌발 미션들을 수행하면서 분반 아이들과 또 끈끈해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기린로 아이들은 또 잘 지내고 있나 걱정이 또 되었는데 특히 이제 여기 보이시는 이 세 명의 아이들은 구도자 가정에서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네, 왼쪽부터 김동준, 최민준, 그리고 김동희. 저희 왼쪽 김동준과 오른쪽에 있는 김동희는 형제인데요. 이 아이들이 좀 많이 눈에 밟히더라고요. 그래서 지나치면서 만날 때마다 안부를 묻고 했었는데 표정도 너무 밝고 너무 재밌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줘서 또 감사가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분반 말씀인데요. 전체 말씀 총 5시간을 토대로 해서 분반 말씀은 총 3시간 진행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서지원 형제랑 함께 맥킨토시라는 분반을 이제 맡았는데요. 사실 제가 많이 도와주지를 못해서 많이 마음이 좋지 않았던 와중에 또 분반 말씀을 준비하면서 지원 형제가 이제 전하고 싶었던 메시지가 저와 또 일치하는 또 순간을 또 보게 되었습니다. 말씀에 있는 내용처럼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서 또 분반 말씀을 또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는데요. 하나님께서 저희 분반을 또 선하게 인도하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또 지혜와 마음을 한 곳으로 모을 수 있도록 선하게 인도해 주셨는데요. 제가 평소에 그리고 근 몇 달간 주님께서 저에게 주셨던 말씀은 서로 사랑하라 였어요. 그래서 평소에 저희 분반 아이들에게, 특히 남자아이들에게 이런 거듭 강조했던 말씀들인데요. 진정한 교회의 모습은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서로 사랑하는 것이다. 그래서 막 아이언맨 예시도 들면서 각 지체가 이제 서로 연결되어 있어야만 한 몸을 이루는 하나된 교회가 될 수 있다. 한 연결고리가 그렇게 끊어지게 되면 사랑이 그곳으로 무지막지하게 새어나간다. 우리가 서로 사랑했을 때 세상이 주를 알고 주를 깨닫게 된다. 그러니 먼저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둘째는 마음으로 뜨겁게 형제를 사랑하라 라는 말씀들을 계속해서 음성을 들려주시고 아이들에게도 전달했는데요. 이번 분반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이와 같은 메시지를 똑같이 전할 수 있게 되어서 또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간에는 연대기 복음 말씀을 전하면서 이 복음을 시작으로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다. 두 번째 시간에는 그럼 이 교회는 무슨 일을 할까? 예수님의 생애를 한번 돌아보자 하면서 침례 완찬 예배의 의미를 깊게 설명을 했고요. 세 번째 시간에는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교회에서는 우리 서로 사랑해야 한다. 또 실천하는 내용을 함께 전했습니다. 네, 그래서 상담을 또 저희가 분반에서 진행을 했는데요. 밥 먹는 시간이나 휴식 시간을 좀 짬짬이 활용을 해서 분반 교사들이 아이들과 1대1 상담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한 형제가 이렇게 간증을 했는데요. 어린 나이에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면 얼마나 값지고 보람된 인생일까, 그렇게 생각하면서 어린이 사역의 귀함을 느끼며 계속 힘쓰고 싶다는 또 소망을 품기도 했고요. 한 자매는 이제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며 순종하자. 제가 알기론 체력이 많이 약한 자매여서 전국 연합 청년 캠프, 그리고 호남 학생 캠프, 그리고 전국 어린이 캠프까지 연달아 참석하는 것 자체가 큰 도전이었다고 했는데요. 근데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마땅히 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또 감사했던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금요일에 이제 분반 아이들끼리 마지막 시간을 가졌는데요. 저희 분반은 이제 마스크팩을 이렇게 다 장착을 해서 <laughs> 또 재밌었던 시간을 가졌고요. 네, 폐막 공연을 이제 금요일 저녁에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2023년 이제 4월부터 저희 호남 지역 찬양 동아리가 결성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후에 러브포아이 플러스라는 이름으로 이제 광주, 완주, 정읍, 그리고 전주, 정읍 이 다양한 지역에서 형제자매들이 모여서 5월 달부터 전국 연합 어린이 캠프 공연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공연 제목은 카타콤의 빛입니다. 네, 공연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된 복음이 어떻게 나에게까지 오게 되었느냐라는 내용인데요. 로마의 박해를 피해서 지하 공동묘지 카타콤에서 지내던 성도들이 주와 복음을 위해서 기꺼이 목숨을 바치게 되고, 여기에서 의구심을 품은 이제 군인이 구원을 받고 그리스도인임을 쩌렁쩌렁하게 고백을 한 것을 이제 보게 되고 순교하게 됩니다. 그걸 이제 본 로마 군인 친구가 이제 그 모습을 보고 또 의구심을 품게 되고 이제 복음을 전파하게 되면서 오늘날까지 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나에게까지 왔다라는 내용으로 공연이 1시간 동안 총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웃음과 감동을 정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공연이어서요. 유튜브에 올라와 있으니 한번 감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중에서 기획팀을 맡게 됐는데요. 이제 대본 작성이 7월부터 11월까지 이제 계속 되었습니다. 일주일 간격으로 이제 기획팀 내에서 간단히 회의도 하고 함께 분담해서 대본을 작성했는데요. 이제 대본을 작성하면서 저의 한계를 많이 느꼈습니다. 창의력이 여기까지여서 계속 한계를 느꼈었는데, 한계에 다다랐을 때 옆에 있던 형제 자매들이 새로운 한계점을 만들어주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연장을 해줘서 참 감사했던 시간이었습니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참 대본 작성을 하면서 저는 또 많이 울었습니다. 그래서 그 시대 성도들의 믿음이 너무 귀하고 또 대단해서 많이 대단했는데요. 또 상상을 많이 했어요. 대본을 쓰면서 어떤 상상을 했냐면, 신호등을 건너다가 이제 아이들이랑 형제 자매들이랑 이제 걸어가는 상상을 하면서 졸음운전을 하는 차가 이렇게 빵 하고 이제 달려들게 되면 나는 이때 이 아이들을 밀치고 내가 대신 죽을 수 있을까? 그런 <laughs> 상상을 많이 하면서 대본을 작성을 했는데, 또 그런 상상을 할 때마다 이 시대의 성도들의 믿음이 얼마나 대단한지 또 기억할 수 있었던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폐막 공연을 진행을 했고요. 이제 배우팀에 속한 한 자매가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맡은 역할을 연구하다가 발견한 것은 여기 성도들의 믿음이었습니다. 이 귀한 믿음이 없었다면 교회가 여기까지 올 수도 없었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께서 지금도 살아계셨기 때문에 오늘날까지 교회가 이어질 수 있었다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고 함께했던 형제 자매들이 참 살인적인 일정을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주일 오후에 각자 교회에서 출발해서 하루는 전주, 하루는 정읍, 하루는 광주, 하루는 광양까지 가서 이렇게 연습을 했는데요. 연습이 이제 끝나면 저녁 11시가 훌쩍 넘어버리고 집에 도착하면 새벽 한두 시가 되어버려서 많이 힘들었던 시간들이었고요. 꼬박 밤을 새서 아침 8시에 끝나는 날도 있어서 참 네, 많이 어려웠던 시간들이었습니다. 또 직장인 비율이 높던 터라서 일정을 조정해서 모두가 한 곳에 모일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의문도 들었는데요. 그런데 주님께서 모든 형제 자매들의 스케줄을 또 조정해 주시고 그리고 형제 자매들이 그 인생을 하나님께로 조정하더라고요. 그래서 빠지는 사람이 많이 없이 연습할 수 있도록 인도를 해주셨습니다. 다음날 출근도 있고 수업도 기다리고 있는 형제 자매들이 있었지만 주 안에서 또 새 힘과 능력을 주셔서 또 가능한 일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렇게 연습을 각 다양한 교회에서 했고요. 또 공연팀에 속한 형제 자매들이 많이 기도하고 또 명심했던 부분이 겸손함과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였습니다. 나의 의가 드러나지 않기를, 그리고 우리가 전하는 내용이 주님이 아닌 이야기를 높이지 않기를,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임을 기억하면서 준비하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참 한편으로는 또 아이들에게 이러한 메시지들이 잘 전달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을 품기도 했는데, 다음 사진을 보시면 이 아이들의 초롱초롱한 눈과 또 오른쪽에 있는 교사분의 또 함박 웃음이 참 눈에 많이 들어왔습니다. 1시간 동안 했는데요. 아이들이 화장실 한 번 안 갔다고 해서 다 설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 아이들이 공연을 보면서 아니 왜 저 사람들은 땅속에 살아요? 왜 저 사람들은 땅속에 살죠? 저는 못 살 것 같아요. 혹은 막 그런 이제 이야기도 하면서 봤는데, 그 속에서도 아이들이 그 믿음을 지켜낸 선배들처럼 나도 꼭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교회에 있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이들뿐만 아니라 교사들도 정말 많이 울었다고 합니다. 그 믿음을 보고 다 찔림이 있었고, 그래서 교사들에게도 도전이 되고 또 그 첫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이렇게 또 시선 강탈이 된 아이들의 모습도 있었고요. 이렇게 해서 폐막 공연이 참 무사히 또 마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기린 레인저스 저희 찬양의 밤 때 했던 교회학교 아이들이 했던 공연들을 또 요청을 받아서 마지막 날에 진행을 했는데요. 아이들이 찬양의 밤 때 이제 그때는 막 행동하느라 정신없고 기억하느라 정신이 없었다면, 이 두 번째 하는 공연에서는 앞서 저희가 명심했던 폐막 공연에서 명심했던 부분처럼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보자 라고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실수해도 좋고 틀려도 좋고 괜찮으니까 오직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으로 앞에 있는 그 500명의 사람들 앞에서 사람들에게 뽐내는 그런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하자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공연을 했습니다. 근데 앞선 이제 폐막 공연이 너무 퀄리티가 있어가지고 <laughs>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약간 당황을 했었는데, 그래서 저희 분반에게 이제 돌아가서 이제 아이들한테 어땠냐고 물어보니까 고퀄리티와 저퀄리티의 사이였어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아, 그렇구나. <laughs> 그래서 그랬던 시간이 있었고요. 네, 마무리입니다. 내게로 온 교회라는 주제로 이렇게 진행이 되었는데요. 주제도 포괄적이고 아이들에게 좀 어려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추상적으로 다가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저희의 마음대로 또 저희의 생각대로 진행되지는 않았던 캠프였습니다. 여러 악조건들이 있었지만 그런데 아이들은 생각보다 그러한 것들을 집중하지 않았고 순간순간 역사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3박 4일의 모든 일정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때로는 두려워했고 때로는 생각을 했고 또 때로는 스스로 읽어보고 또 때로는 스스로 찾아보고 관심을 가지고 직접 눈으로 보고 귀로 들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그래서 참 이 말씀처럼 아이들이 하나님 뜻대로 하는 근심을 조금이나마 하지 않았을까 기대하게 된 이런 캠프 기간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또 분반교사 중 한 자매가 이렇게 캠프 기간 동안 이 말씀이 떠올랐다고 하는데요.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 말씀을 또 기억하게 되면서 분반 아이들뿐만 아니라 또 캠프에 참석한 300명의 아이들이 이제 전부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또 사랑을 받으며 자라가는 아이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캠프를 또 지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상으로 전국연합 어린이 캠프 간증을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